사탄이 노리는 게 뭘까요? 집이 무너지면 힘들지만 다시 세우면 돼요. 산불이 나잖아요. 슬픈 일이죠. 그러나 또 나무 피나게 심어가지고 수십 년 흐르면 우리 때는 아니지만 우리 다음에 그 혜택을 봐요. 애들이 무너지면 어떻게 할 겁니까? 여러분, 돈으로 그걸 회복할 수 있겠어요? 노력으로 회복할 수 있겠어요?
제자국제 크리스천학교는 기독 인재를 양성하는 국제학교입니다.
1948년 5월 제헌국회가 열릴 때 목사님이자 의원이셨던 이윤영 의원님께서 기도하고 시작한 나라가 이 나라입니다. 근데 슬프게도 여기 보니까 여기 몇 번 와봤는데 무심코 오늘 자세히 좀 봤더니 태극기가 하나도 없어요. 뭐 저는 태극기파는 아니지만은 이제 태극기가 왜 이렇게 됐는지 난 모르겠지만은 2002년 월드컵 때만 해도 태극기를 차에 달고 다니고 들고 다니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태극기를 게양한다든지 차에 갖고 다닌다든지 들고 다니면 이게 마귀의 술책이라고 여겨지는데 9985 취급을 받아가지고 젊은이들은 태극기를 멀리하는 이게 사단의 큰 전략이라고 보는데 지혜롭지 못한 거죠. 기성세대가. 그런 아쉬움도 있고 이 보니까 태극기가 없잖아요. 적어도 이런 데는 태극기 하나쯤 걸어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리고 공공장소니까 찬송가는 못 부른다 칩시다. 그러나 애국가는 불러야 되는 거잖아. 근데 국회에서 애국가도 안 불러요. 요새. 저는 뭐 애국자가 아니에요, 사실. 나는 대단한 애국자가 아닌데 너무 상식이 없는 것 같아, 이 세상이. 그러니까는 우리 애들 태극기 그리는 거 거의 없을걸요, 수업 시간에. 우리는 툭하면 그렸거든. 그죠? 근데 그 그리는 거 우리나라 태극기도 굉장히 복잡해요. 가지고 그거 막 틀리고 그랬는데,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 국기를 부러워하고 그랬는데, 그 당시 세상에서 제일 간단한, 어째서 우리나라는 이렇게 복잡한 국기를 만들어가지고 시험을 보고 미술 시간마다 얻어 터지고 그래야 되나. 머리가 나빠가지고 그것도 못 그리고 그랬는데, 요즘 애들 태극기 그리는 거 거의 없을걸요? 이게 이제 너무 오랜 시간 조금씩 조금씩 이런 일이 벌어지다 보니까 눈치를 못 채고 문제의식이 없게 된 거죠. 좀 다른 이야기를 제가 가슴이 답답하고 아파서 했습니다. 1975년부터 79년까지 캄보디아를 폭정했던 폴포츠라는 사람이 있어요. 폴포츠. 제가 이제 캄보디아를 선교사를 파송하고 예전에 한번 가본 적이 있었는데 얼마나 못된 짓을 많이 했는지 무려 200만 명을 학살을 했어요. 4년 동안.
그래가지고 해골로 탑을 쌓아놨더라고요. 이 사람은 극단적 사회주의자. 그러면서 농촌 국가를 건설하는 것이 그의 꿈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어이없는 짓을 했냐면 도시를 해체하기 시작했어요. 그래 도시에 있는 사람들을 강제로 농촌으로 보내서 농사를 짓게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식자층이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중산 식자층. 그래서 식자층을 비롯한 그 가족들을 말살하기 시작했는데 200만 명을 죽였어요. 4년 동안. 그래서 안경을 끼었다고 죽였어요. 왜냐하면 책을 봤으니까 눈이 나빠진 거 아니냐. 여기 죽을 사람 많습니다. 그때 태어나서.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어이없지만 이 법이라는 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냥 그런 세상이 되면 되는 거예요. 여기 찬송 못 부르게 되니까 못 부르잖아요. 여기 찬송 부를 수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꼭 예수쟁이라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자유국가라면서. 어쨌든 안경을 꼈다고 잡아다가 죽였어요. 그리고 가봤더니 한 3, 4m 된 바위가 하나 있어요. 거기를 애들을 학살해서 죽였는데 두세 살 난 아이들을 총알이 아깝다고 해가지고 내쳐서 죽였어요. 거기서 약 3,000명을 죽였다던가 아이들을 잡아다가. 근데 이제 그때 죽은 사람들이 대부분이 젊은이들이었어요. 10대 아이들, 그리고 갓난아이들, 이런 사람들. 근데 75년에서 79년 사이에 그 세대, 어린 세대가 죽어버린 거예요. 원래 캄보디아가 인도차이나 반도를 점령했던 제국이었습니다. 그래서 공식 명칭이 킹덤이에요. 캄보디아 제국. 근데 그 나라는 지금 베트남하고 태국 사이에 끼어가지고 힘을 못 써요. 그러니까 지금 그 세대, 75년, 79년 요 세대, 이게 지금 이 시대에 지금 50대, 60대 주축을 이루어야 하는 시대거든요. 이들이 경제, 정치, 문화 이걸 선도해야 할 이 세대인데 200만이 없는 거예요. 캄보디아에. 그 사람들 200만 명이 죽어버린 거예요. 그런 힘을 못 써요. 제가 볼 때 주님 오실 때까지 캄보디아는 태국과 베트남을 절대 못 이겨요. 그 나라들이 망하기 전에는 스스로는 절대로 그 나라를 못 이긴다. 왜 그러냐? 그 한 세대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허리가 잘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교육이라는 건 이렇게 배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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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번 딱 끊어져 버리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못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정신이 다 망가져 버리고 사상이 파괴돼 버린 거죠. 교육도 못 받았지, 가르칠 사람도 없지. 그때 식자층 다 죽었죠. 교사들, 교수들 다 죽었죠. 종교 탄압했고 당연히. 그냥 머리가 비어 있으니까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갔더니 밥퍼 사역하는 데를 방문해 봤더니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그렇게 안 해요. 자존심에. 저부터라도. 그 애들을 밥 주는 거거든요. 한 500명씩. 자기 애들을 보내가지고 걔들이 받아서 오면 네 식구 다섯 식구가 그걸 받아서 먹고 사는 거예요.
자존심이고 뭐고 없어요. 자식을 그런 데 보내가지고 가져오면 하루 종일 텔레비전만 보고 있는 거예요. 한류 열풍 가운데. 그리고 애들이 나타나서 $1 $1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저기 뒤에 보면 골목 한쪽에 그 아버지 되는 사람이 메리야스만 걸쳐 있고 담배 피우면서 희죽희죽 웃고 있어요. 자기 애들 보내가지고 거지 앵벌이 시켜서 그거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나라가 앞으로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걔들이 글씨를 압니까? 셈을 할 줄 압니까? 무슨 도덕적 교육을 받았습니까? 우리나라가 잿더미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의 첫째 은혜지만 두 번째는 교육 때문에 일어난 거거든요. 지금 교장 선생님으로 퇴직한 장로님 우리 교회에 계시거든요. 이분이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을 할 수는 있는데 그분이 자기는 잘 모르겠지만은 하나 높이 평가하고 싶은 것은 섬에 아이가 하나 있잖아요. 그 섬에 아이가 한 명 있는 거예요. 그러면 걔를 가르치기 위해서 선생님을 보내줬대요. 섬 아이 하나를 가르치려고. 가지고 이분은 5가구 사는 데 가서 교사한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점수 많이 줬거든요. 옛날에 선생님들 안 가려고 하니까. 그래서 승진 빨리 시켜주니까 젊었을 때 결혼하고 나서 이때 가서 점수 쌓아야 한다고 그래가지고 5가구 사는 섬에 가서 아이들 두세 명 가르치는 선생님 한 거예요. 이분이. 직접 들었어요. 저는. 어느 나라가 그렇게 신경 쓰겠어요. 근데 그 5가구 사니까 거기도 갈라져가지고 윗동네 아랫동네가 있더래요. 와. 처음 5가구 사는데 3가구 2가구 갈라져가지고 윗동네 아랫가구가 있어, 아랫동네가 있어가지고 서로 자기 불러서 흉본이라고 정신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르쳐 놨기 때문에 이 나라가 IT가 생기고 반도체가 나오고 그랬을 거 아닙니까? 문화 강국이 되고. 사탄이 노리는 게 뭘까요? 집이 무너지면 힘들지만 다시 세우면 돼요. 산불이 나잖아요. 슬픈 일이죠. 그러나 또 나무 피나게 심어가지고 수십 년 흐르면 우리 때는 아니지만 우리 다음에 그 혜택을 봐요. 애들이 무너지면 어떻게 할 겁니까? 여러분, 돈으로 그걸 회복할 수 있겠어요? 노력으로 회복할 수 있겠어요? 시간을 거꾸로 돌리면 돼요. 근데 거꾸로 돌릴 수 없잖아요. 그거는 불가능한 일 아니에요. 한 세대가 망가졌다. 그거는 해볼 수가 없는 거예요. 해볼 수가 없는 거예요. 죄송한 이야기지만 어르신들이 돌아가시면 명예롭게 장례 치러드리고 하면 돼요. 그리고 젊은이들 다시 일어나면 된다고. 아이들이 망가지면 무슨 수로 회복하냐고. 무슨 수로.